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양주시와 경기도 동두천, 양주교육지청이 공동 개최한 이천십구 년 제육 회 양주시 청소년 진로박람회가 이천여 명의 청소년들의 관심 속에 지난 칠 일 경기 섬유종합지원센터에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사 차 산업 직업체험관, 대학생 멘토관, 고입 대입 상담관, 학생부 종합전형관, 전문직업인 멘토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미래 직업과 진로에 대해 청소년들의 자기주도적 진로 설계를 지원했습니다. 이어 나를 작가로 만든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청소년들의 도전을 응원하는 김동식 작가의 명사 특강과 김종완 비보이팀의 공연은 참가자들의 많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성호 시장은 청소년 진로박람회가 학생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자리가 됐길 바란다며 우리의 희망인 청소년들이 자신의 꿈과 미래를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